음.
쓰리.
쓰리.
뚜리.
뚜리.
기본 심장음이요.
덕구야?
카니발일 것 같은데요. 카니발, 카니발, 카니발.
아우, 스바.
공사하고 있어요. 이 층 집 공사하고 있어요.
아우. <laughs>
드와이트 쫓아요.
제일 싫어하는 살인마가 나와버렸네요.
하지만 맵은 나쁘지 않음.
아, 그 싫은, 아, 살인마 너무 싫어. <laughs>
살인마 싫어. 이 층 집 환자 빠졌어요. 케이트랑 이 층 집 앞 도로 돌리는 중.
네네, 저는 큰 집.
손절할라나? 이 층 집에서 멀어졌어요, 살인마. 안 멀어졌다. 다시 가까워졌다. 어디 돌고 있나 본데. 짝집 간다.
짝집?
일로 온다, 일로 온다. 루인 있어요.
네.
에이다한테 와요. 부정한 개입이에요.
에이다 화이팅.
인코스 얘 못 타요.
<laughs> 아, 그거 있어요. 교착 있어요.
교착 상태.
아, 루인. 루인 교착.
인코스 못하고 토큰 관리 못해요.
이런.
초작장도 없는데 어떻게 할 거야?
<laughs> 와우, 와우.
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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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 대리마다. 이렇게 처음 하는 중, 저, 제 모습의 준구 같았어요. 저 손절했어요.
<laughs> 나이스.
준구 처음 하는 제 모습 같았음. 리얼로.
아, 근데 갑자기 와가지고 좀 당황스럽네.
음, 스프린트 없으면 좀 무섭죠. 예, 근데 주댈게 망치를 안 써. 꿋꿋하게 톱을 연습하는 대린마예요.
아, 너무 가까워.
너무 가까우면 뭐 망치 쓰게 하든가 뭐 해야죠. 편집 돌렸나?
네네, 돌렸어요.
음, 갑자기 손절하는 손절이다, 손절이다.
타게 루인의
안 될걸? 안 될걸? 어, 안 되지. 얼마나 욕심을 부리는 거야?
심하다.
방공호에서 케이트로 가요. 드와이트한테 가요.
네네. 지금 촌, 몇 번을 바꾸는 거야?
이거 루인 때문에 손절을 많이 하네. 왔다 왔다.
루인 거기 있어요?
루인이 보, 불토가 보이진 않아요. 제가 내, 내면의 힘이 아니라서 지금.
왜 이렇게 두근거려?
배드햄 불토 찾기 힘든데.
어, 여기 있네.
오,
루인, 아, 그거 딱 숨, 그거 뭐지? 너무 두근거려서 숨으려니까. 올라.
숨는 곳에 있네.
근데 여기서 쫓겨가지고.
음, 과연 루바를 할 수 있을 것인가?
네, 야바 이십. 아, 왔어. 아,
아, 김치만두 못 먹었어.
아, 다 먹었는데, 거의.
김치만두 한 삼분의 이 먹었는데. 아쉽다.
아, 그리고 발전기도 여기 많이 돌리는 거 있는데.
아쉽다.
그래. 이것만 지켜.
안 돼!
아, 여기 다 뚫어놨네.
아, 바로 앞에 갈고리 있어.
아,
짜증나. 갈고리 여기 삼, 삼, 버뮤다 삼각 갈고리지대야.
<laughs> 박벼무다 삼각 갈고리 진짜.
진짜 너무하네.
아, 너무 아깝다. 그냥 터뜨리고 죽었으면 좋았을 텐데.
아, 그건 손해죠.
그래도 이렇게 똑같이 죽을 바에는 터뜨리고.
<laughs> 키캐 많아요?
근데, 아, 키캠까지는 아니고 페트롤이에요.
페트롤. 나를 이제 아예 거르네. 거미중군이 혹시? 그건 아닐 텐데. 기만인가? 기만은 아니네.
쑥. 아, 다 까였어. 헤이트! 망치에 죽으면 어떡해. <laughs>
망치 살인마.
저기 발전기 있나? 아니, 드와이트는 왜 맞았어? <laughs> 드와이트 위험한데? 죽, 죽을 것 같은데?
한타가 있었네.
환자가 있긴 했는데 죽겠는데? 어, 쉣. 동선 겹쳤어.
대반데.
에반데. 큰 집 창틀 남았다. 드와이트. 오케이, 이 층 집 켰어.
아, 여기 교착.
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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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웽. 방공호 엄청 두근댄다. 방공호 돈다. 드와이트. 교차 언제 풀리냐? 풀렸다.
짠.
푸드. 회복력? 올라나?
드와이트한테 정신 팔려지 않았어.
응, 응. 손 아주 눈에 돌았구나. 대하했어요?
아니요? 그냥 심심해서 하는 거예요.
<laughs> 아, 준구, 중구가 키캠 할 텐데 이게, 이게 맞는 걸까?
치료할 생각 없어요. 가게요?
준구 키캠 하는데?
전 손절할래요.
알았어요. 손절합시다. 견자단 땡겨라, 드와이트야. 견자단은 실패했습니다.
준구 하나, 하나는 데려가.
하나 줄 건 줘.
드와이트 엔딩. 케이트도 손절했네.
중구는 손절할 수밖에 없.
음,
이래서 중구가 싫습니다.
중구는, 중구는 배드햄에 살아. 드와이트랑 같이.
그냥 캠핑만 해도 일 킬이네.